안녕하십니까, 퍼티퍼 하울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주제는 지난 영상에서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퍼슈트를 구매하고 싶으실 분들이 궁금해하실 퍼슈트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퍼슈트를 구매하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는 바로 커미션입니다. 퍼슈트를 만들어 본 경력이 많은 전문가에게 돈을 지불하여 제작을 하는 방법인데요. 장점으로는 아무래도 경력이 많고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에게 맡기는 거다 보니 완성도와 퀄리티가 높은 슈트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단점으로는 전문적인 제작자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주문이 밀려들어와 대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기다린 만큼 좋은 퀄리티의 슈트를 받게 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저도 올해 초 주문했습니다만 대기자들이 많아 내년 2월 중에 제작에 들어간다고 하네요. 얼른 제 슈트가 도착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방법은 분양입니다. 이 방법은 제작자 본인이 만든 캐릭터의 슈트를 미리 제작한 것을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장점으로는 이미 완성이 되어 있어 미리 완성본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구매하시게 되면 바로 택배를 보내면 되기 때문에 수령받는 속도도 빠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구매자가 아닌 제작자가 임의로 만든 디자인이다 보니 구매자의 취향에 맞지 않을 수도 있고, 빠른 수령이 가능하다 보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나오게 된다면 경쟁자들이 많아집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중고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사용하던 슈트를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장점으로는 분양과 같이 이미 만들어져 있어서 직접 판매자와 만나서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 또한 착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역시나 새 것이 아닌 사용하던 것이다 보니 땀냄새가 배어있거나 얼룩이 져서 슈트의 상태가 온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새 것처럼 잘 관리가 되어 있다면 오히려 싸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좋겠죠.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직접 제작이라는 방법인데요. 말 그대로 본인이 재료들을 구해서 직접 수작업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본인만의 스타일대로 꾸밀 수도 있고, 고장나면 본인이 만들었기 때문에 어디가 문제인지 금방 파악하실 수도 있고, 인건비도 안들고 오히려 재료 비용만 들기 때문에 앞서 제시했던 방법 중에서 가장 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야 하고 털 원단이나 쿨링팬 같은 재료들을 구하는 것이 어려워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제작 기간이 길거나 퀄리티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노력과 경험이 있다면 본인이 원하는 슈트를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fursuiter들을 만나게 되면 지켜줘야 할 에티켓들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